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0장입니다. 330장입니다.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심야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자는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서 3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3장 1절부터 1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다와 메로놋 사람 야돈이 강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 모압의 아들 핫숩이 한 부분과 화덕 망대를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1000규빗을 중수하였고 본문은 벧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아멘.
이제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느헤미야로부터 시작이 되어졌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것을, 또 백성들이 그것 때문에 많은 고초를 당하는 것을 마음 아파하는 그 느헤미야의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느헤미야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눈물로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응답으로 많은 부분들을 준비시켜 주셨고, 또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허락을 받고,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성에 도착을 하게 되었고, 또 예루살렘 성에 와서 잘 파악을 하였고, 그리고 백성들을 정말 힘든 그런 그 공사이지만은 백성들을 잘 설득하고 또 동기부여를 해서 마음을 하나로 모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성벽 재건의 공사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이 성벽 재건을 시작하는데 한 부분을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백성들이 함께 참여하는 공사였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총 45개 이 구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북동쪽으로부터 시작해서 시계 방향으로 이제 쭉 언급이 되어져 있는데요. 양문에서 시작이 되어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양문에서 시작해서 양문에서 끝나는 공사임을 볼 수가 있어요. 양문은 그 베데스다 못 이 앞에 있는 그 문인데, 양문이라고 붙인 이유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이제 그 제물로, 희생 제물로 양들을 이제 그 성 안으로 이렇게 드릴 때 주로 그 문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그 문을 양문이라 그렇게 붙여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그리고 내일 본문, 그래서 이제 그 전체 3장의 내용인데, 오늘 본문인 이 전반부는 이 북쪽과 서쪽 이 성벽 공사 부분이고요. 내일 그 본문은 남쪽과 이 동쪽 성벽 부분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특별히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부분은 이 이제 1절부터 쭉 언급이 되어지면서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렇게 이제 그 계속해서 이제 그런 단어를 사용해서 이 구간과 그리고 누가 감당했다 하는 부분들을 언급이 되어져 있죠. 예를 든다면은 양문에서부터 어문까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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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언급이 되어져 있고요. 또 어문에서 예문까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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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언급이 되어져 있죠.
또 옛문부터 골짜기문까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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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방식으로 쭉 이제 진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해진 지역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정해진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참여를 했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에게 맡겨진 그런 지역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역할을 책임을 가지고 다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 3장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그 의미를 적용시킬 때 교회의 모습과 이렇게 많이 같이 적용을 시키곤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성벽 재건의 역사의 과정이 바로 교회가 하나님의 역사들을 만들어가는 과정과 동일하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여기도 각 지역이 또 맡은 사람들이 있듯이 교회도 그죠? 함께 이루어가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를 든다면은 우리 교회에 직분자들이 있잖아요. 목사, 장로, 뭐 집사, 권사, 뭐 평신도, 그리고 각 부서들도 있고, 이런 나눠져 있는 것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에 걸맞는 역할이 나눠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각자 각자가 자기에게 자기 직분에 맞는, 그리고 자기가 맡은 사역에 책임을 다하고 감당했을 때에 교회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들이 제대로 이루어져 갈 수 있음, 그것과 이렇게 같이 적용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오늘 본문을 묵상을 하면서 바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눈여겨보고 이렇게 묵상을 해야 되는 것이죠. 나는 누구이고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은 무엇이고 또 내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내게 맡겨주신 일들이 있다고 하면은, 내게 막 책임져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은 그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어진 역할들을 잘 감당할 때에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 힘이, 그 마음이 모아질 때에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묵상을 하면서 또 새롭게 세워져가는 교회 역사에 내가 감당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살펴본 것은요, 오늘 이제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본다고 하면은 사실은 모든 사람이 참여했다는 것은 뭐냐면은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핑계거리가 될 만한 사람들도 다 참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하기 싫으면은 사람들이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잖아요. 그런데 핑계거리가 될 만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예를 든다면은 오늘 보면 처음부터 제사장도 이 일에 직접 공사에 참여를 하고 있어요. 1절부터 보게 되면 제사장의 입장에서는 나는 제사장이니까 이런 핑계로, 그죠? 직접 공사에 참여 안 할 수도 있는 것이죠. 핑계 댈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제사장들도 직접 그 공사하는 일에 참여를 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2절에 보게 되면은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여리고 사람들은 이 예루살렘 성에서 최소한 한 30km 바깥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공사로 이 그 성벽으로 오려고 하면은 한 30km를 또 와서 매일 와서 이렇게 공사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 여리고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유, 이렇게 멀리서 우리가 와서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멀리서 오니까 우리는 조금만 할 수 있도록 구간을 좀 조금만 달아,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댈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해준 대로 그렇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감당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8절에 보면은 그 다음은 금장색 할레야의 아들 웃시엘 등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야 등이 중수하였으되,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서 이 금장색, 금세공자들이고 향품장사, 당시에 정말 이 백성들이 참 어려운 삶을 살고 있었지만은 특별히 금장색이라든가 향품장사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돈을 많이 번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에 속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호의호식하는 사람들이고 돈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 이런 힘든 일들은 내가 돈 좀 낼 테니까 나는 좀 빼줘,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핑계를 댈 수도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이 성벽 재건 공사에 직접 참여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 12절에 보게 되면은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사람, 그러니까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힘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도 직접 참여했고, 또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그렇게 권력이 있고 이제 힘이 있는 사람이 불고 그의 딸들까지 여자들까지 그렇게 동원시켜서 자기에게 맡겨진 그 영역, 그 지역을 최선을 다해서 건축해 나가는 이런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요. 뭐 제사장은 물론이거니와 높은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돈 많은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멀리 사는 사람들은 물론이거니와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하기 싫으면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댈 만한 거리가 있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핑계대지 아니하고, 그죠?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성벽 재건이 이루어졌다 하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요. 교회라는 것이 그런 것이라는 것을 또 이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교회라는 것은 사실은 다, 그죠? 세상적으로 내 위치가 어떻든 상관없이, 그죠? 세상적으로 조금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아니면은 힘 있는 사람이나 힘 없는 사람이나 교회에 들어오게 되면은 똑같은 사람으로 자기가 맡겨진 일들을 책임을 다 감당할 때, 똑같은 마음으로 감당할 때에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맡겨주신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요. 이렇게 이제 그 성벽 재건의 역사가 시작이 되어진 거예요. 느헤미야의 훌륭한 리더십이 있었고, 그리고 백성들의 책임감 있는 참여가 있었고, 그래서 정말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인, 그리고 난제 중에 난제였던 이 성벽 재건의 역사가 단 52일 만에 완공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요. 이 부분은 우리들에게 시사해 주는 바가 굉장히 큰 부분이죠. 교회는 물론이, 교회 공동체는 물론이거니와 사실은 모든 공동체에 적용할 수 있는 보편적 원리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한 마음으로 각자에게 맡겨주신 대로 책임을 다하고 핑계대지 아니하고 힘을 모아서 이뤄갈 때에 어느 공동체든, 교회 공동체는 물론이거나 어느 공동체든지 바로 그 공동체가 이루어져야 될 그 일들을 잘 이뤄갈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교회에서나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서 내게 맡겨준 일들이 있다고 하면, 사명이 있다고 하면은, 책임져야 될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최선을 다해서 책임지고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속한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시급한 문제이고 정말 중요한 문제이지만 그동안 100여 년 동안 이루지 못한 난제 중에 난제인 성벽 재건의 역사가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지를 저희들에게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좋은 지도자가 필요하고 정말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하는 또 따르는 사람들이, 공동체 일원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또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을 핑계대지 아니하고 잘 감당했을 때에 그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잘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특별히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이 원리가 잘 적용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을지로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크고 작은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결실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찬송과 감사가 넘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